어서 일어나. 너의 진정한 힘과 두 번째 기회가 기다리고 있어. 넌 누구?
누구에게나 사연은 있답니다.
여긴 무섭다고. 새처럼 날아가 볼까요? 새처럼 날아가 볼까요? 내 눈엔 원형이 다 보인다고. 착한 걸 따네.
용도 내 앞에선 꼼짝 못했지.
어둠마녀 쿠키님, 저주에서 벗어나.
여기 있었구나. 한참 찾았다.
블랙 레이즈마 쿠키. 우와!
습격은 벌써 시작됐어. 여기 외지 쿠키들은 내게 맡기고 도망쳐.
야, 거기 나무 위에 폼 잡는 놈 누구야?
어둠 속에서 보는 훈련이 안 되어 있군. 그렇게 무딘 눈으론 날 볼 수 없는 게 당연하지. 침입자는 마을에 들어올 수 없다.
블랙 레이즈마 쿠키! 놈들이 바로 앞까지 왔어.
잘 됐네. 이 녀석들과 싸움을 붙이면 되겠어.
그게 무슨 말이야? 우와! 까마귀 때문에 안 보여. 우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다. 아, 아우, 이가 아파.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오래 묵은 쿠키처럼 딱딱해.
파도 조심하세요.
내가 앞서가겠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파도 조심하세요.
내가 앞서가겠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파도 조심하세요.
내가 앞서가겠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파도 조심하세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